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생각할 때 흔히 하나님 아버지는 엄한 분이고 예수님은 자애로운 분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벌하시지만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카톨릭 신자들은 여기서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엄하시지만 성모 마리아는 자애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기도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것도 성경적인 근거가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사람들이 그 사실을 예수님께 직접 알리지 못하고 그 대신 마리아에게 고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그 사실을 말하고 그 요청을 듣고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직접 아뢰는 것은 어려우니까 마리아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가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든 생각은 다 오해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엄하고 예수님은 자비로우신 것이 아닙니다. 엄한 것으로 치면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엄한 것은 마찬가지고, 자비로운 것으로 쳐도 하나님이나 예수님이 자비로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나눠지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다라는 말은 일치했다라는 뜻이고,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하는 말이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병을 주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어느 아비 된 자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왜 그런 말씀을 하실 필요가 있었느냐? 이것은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벗어버려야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한 하나님에게 떡을 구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뱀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한 생선을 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어야 담대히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어야 병 고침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실 줄을 믿어야 복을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의 행적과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의 행위와 그의 됨됨이는 별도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의 외적인 행위와 그의 내적인 됨됨이가 별도의 문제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아이는 공부는 잘하지만 사람은 별로다라든가, 저 아이는 외모는 잘생겼지만 성격이 나쁘다라든가, 저 사람은 지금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오버를 한다, 이런 식으로 드러나는 행위가 반드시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때가 많습니다. 모차르트 같은 사람은 내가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킬 때 내 손가락을 보지 말고 내가 가리키는 달을 바라보시오 라면서, 저는 추한 사람이지만 저의 음악은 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차르트가 얼마나 훌륭한 음악을 많이 만들었습니까? 그러나 정작 모차르트라는 사람은 경박하고 추잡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영화 아마데우스에서 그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영화 아마데우스는 사실은 모차르트에 대한 영화라기보다는 살리에리가 모차르트를 보는 관점에 대한 영화입니다. 살리에리가 그 당시에 천재 음악가로 소문난 모차르트를 접하면서 자기 눈에 보이는 인간 모차르트와 그의 속에서 나오는 음악을 조화를 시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눈에 보이는 인간 모차르트는 참 경박하고 예의가 없고 교만한 사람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그 속에서 천사와 같은, 천국과 같은 음악이 흘러나올 수가 있느냐. 그 문제를 가지고 살리에리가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인간의 모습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기의 업적 뒤에 숨으려고, 자기의 재능 뒤에 숨으려고, 자기의 소유 뒤에 숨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자기를 대표하게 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참모습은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경우에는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예수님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그대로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신 것은 당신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당신이 누구이신가, 당신이 어떤 분인가를 증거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게는 이적과 기사가 불가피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본질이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증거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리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길게 설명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얻고 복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증거된다고 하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러한 행적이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하는 것을 알려면 그러므로 예수님의 행적을 봐야 됩니다. 옛날에 불트만 같은 신학자는 예수님의 이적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신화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님의 모습을 찾기 위해서 모든 이적, 기적, 병고침 이런 것을 제거해 봤더니 남는 것이 없더라, 이런 말이 있는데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포장을 하기 위해서 거기에다가 누가 집어넣은 것이 아니고 그것이 예수님, 그것이 없이는 예수님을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적은 힘의 과시가 아닙니다. 예수님에게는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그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이적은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본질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오늘 본문 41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민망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예수님이 민망히 여기시는 것에서부터 이 문둥병자가 깨끗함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적은 예수님의 사랑, 긍휼히 여기심의 연장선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람의 사랑에도 위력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위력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민망히 여기셨다는 말은 하나님 아버지가 민망히 여기셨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진노, 예수님의 아픔은 하나님의 아픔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민망히 여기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민망히 여기신다는 것이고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병자를 고친다든가 예언을 한다든가 영적인 능력을 경험하는 것을 하나의 별도의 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은사와 열매를 별도의 일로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지, 긍휼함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깨닫지도 못하고 능력을 행하고 은사를 행한다. 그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병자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coughs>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그 자연스러운 연장선에서 우리가 섬기고 또 기도하고 기도가 응답이 되고 봉사하고 이런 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문둥병자가 예수님에게 묻지 않습니까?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문둥병자는 예수님에게 자신을 깨끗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가 묻고자 하는 것은 원하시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뜻을 갖고 계시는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확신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뜻에 대해서는 아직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것이 우리 모두의 질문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지요, 믿지요. 그러나 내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과연 그 능력을 사용하여 주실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데에서 우리의 고민이 비롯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사실을 질문하는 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에서 무엇을 원하시나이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나이까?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나이까? 내가 무엇 행해드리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어디에 있나이까? 이것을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 문둥병자가 했던 것처럼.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했는데, 내가 원한다, 이 예수님의 뜻을 아는 데에서부터 믿음이 비롯되는 것이고 그 믿음이 역사에서 놀라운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에 힘을 쓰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몸부림을 칩니까? 때로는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요. 한마디, 한마디를 듣기 위하여 금식을 하고 우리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조아리고 기다리는 이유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말씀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고 했는데, 모든 말씀은 나중에 듣더라도 지금 한마디, 지금 필요한 한마디라도 우리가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한마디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믿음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 믿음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왜 우리가 예배를 거르려고 하지 않고 기도를 쉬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사람들이 만마디 나에게 해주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입에서 한마디 듣는 것이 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사람들의 말 만마디 들어봤자 그것은 나를 살려줄 수 없고 내 운명을 보장해 줄 수 없지만 하나님의 입에서 한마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그러므로 침묵, 침묵, 하나님의 침묵처럼 우리에게 괴로운 것이 없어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침묵하실까? 그것처럼 답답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 우리는 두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말씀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나님이여 일어나소서. 우리가 기다리노라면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기다릴 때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한마디 말씀이라도 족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느 교회의 이름을 봤더니 미국 교회인데 이름이 말씀만 하옵소서 교회. 야, 참 저건 정말로 응답받은 교회 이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말씀만 하옵소서 교회. 야, 저건 정말 기도의 응답으로 받은 교회 이름이다. 그 교회 이름만 가지고도 은혜가 되던데 그게 우리의 기도 내용인 것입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